영화 괴물이 개봉 38일 만에 전국 관객 1237만여 명을 동원해 대한민국 역대 최고 흥행작에 올랐습니다. 한국 영화의 흥행사를 새롭게 쓴 괴물의 여정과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괴물이 지난 2일 오후 2시를 기점으로 한국 영화 최고 흥행작으로 우뚝 섰습니다. 왕의 남자는 지난 4월 상영 시작 112일 만에 관객 1230만 755명을 모으며 막을 내린 데 비해 괴물은 그 기록을 무려 74일이나 앞당겨 경신했는데요. 왕의 남자의 기록을 불과 5개월 만에 갈아치운 괴물은 개봉 전부터 심상치 않은 흥행을 예고했었습니다. 올 상반기 왕의 남자 흥행 성공 이후 외화에 밀려 맥을 못 추던 한국 영화를 침체기에서 벗어나게 했던 괴물은 개봉 전 90% 이상의 예매 점유율을 보이며 역대 최대 예매율 기록, 620개에 달하는 역대 최다 스크린 개봉, 개봉 전야제 역대 최고 기록을 수립했습니다. 괴물의 흥행 괴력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개봉 후 5일 만에 300만, 개봉 후 9일 만에 500만 관객을 동원하더니 개봉 21일째 1000만 관객을 훌쩍 넘어서며 놀라운 기록을 써갔습니다. 괴물은 개봉관이 줄어드는 상황에서도 관객들의 꾸준한 입소문과 언론의 호평에 힘입어 개봉 후 1개월 일주일 만에 한국 영화 역대 최고 흥행작으로 등극했습니다. 괴물은 최고 흥행작으로 올라선 현재도 서울 60개 스크린을 포함해 전국 280개 스크린에서 상영 중이어서 최종 기록이 얼마나 될지에 더 큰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한때 괴물이 흥행 행진을 하는 가운데 개봉한 우수한 한국 영화 여러 편의 흥행 성적이 신통치 않자 스크린 독과점에 따른 흥행 양극화 문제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만 괴물이 한국 영화 최고 흥행작으로 새롭게 이름을 올리면서 괴물 이전까지 한국 영화로서는 미지의 분야나 다름없었던 괴수 장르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다는 점과 한국형 블록버스터의 발전 가능성을 예고한 점 등은 괴물이 새로 쓴 한국 영화 흥행사와 더불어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YTN 스타 백현주입니다.